네, 안녕하세요. 광주FC 40번 이찬동이라고 합니다.
자, 이찬동을 투입을 합니다. 이찬동 선수는 정말 활동량이 굉장히 많고 꾸준히 일을 많이 하는 선수.
광주 FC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남기일 감독의 정말 두터운 신임을 얻고 있는 이찬동 선수고요.
올해 정말 정말 좋은 일들만 있던 것 같아요. 3월 달에 이제 제가 원래 목표를 잡았던 게 올림픽 대표 뽑히는 거였거든요. 올림픽 대표 이제 딱 소집됐을 때 정말 막 몸이 막 떨리고 막 소름 돋고 막 이게 막 닭살 돋고 막 그러더라고요. 7월 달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축구 국가대표에 발탁되어가지고 막 심장이 계속 쿵쾅쿵쾅 뛰고 뛰지는 못했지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행복했던 한 해인 것 같아요. 아직 좀 남긴 했지만. 네. 일단 제가 갈 수 있었던 거는 작년부터 이제 남기일 감독님께서 이제 저를 믿고 작년에 33경기, 올해 지금 30경기 뛰면서 제가 정말 많이 성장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 경험이라 그럴까? 좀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팀 가서도 이제 좀 더 그렇게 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창훈이 하는 거 보고 정말 자신 있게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진짜 창훈이가 잘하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그때 동아시안컵에서 뱀한테 물리는 꿈을 꿨었어요. 쳐보니까 이게 되게 좋은 꿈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내가 좀 잘 되려고 그러나 이 생각 들더라고요. 근데 기회가 안 오더라고요. 기회 오기만 기다리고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막 했는데 기회가 안 오더라고요. 아쉽게. 내년 리우 올림픽 끝날 때까지 갔으면. 이제 인천대학교 3학년 체전이 끝나고 체전 그때 은메달 땄거든요. 이제 광주로 4일인가? 4일 동안 이제 가게 되었는데요. 그때 조선대학교랑 게임을 뛰었거든요. 눈 막 이렇게 눈발 막 날리고 엄청 추웠었어요. 제가 반팔을 입고 싶어서 반팔을 입었던 건 아니고요. 유니폼이 반팔밖에 없었나, 유니폼이 반팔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반팔을 입고 뛴 건데요. 그때 30분밖에 안 뛰었는데요. 몸 날리고 막 태클하고 막 죽을 둥 살 둥, 네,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남기일 감독님께서 좋게 보시고 이제 추운데 저놈 반팔 입다니 이러면서 <laughs> 그랬었나?
근데 그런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클래식이 아니더라도 2부 리그라도 거기서 잘해가지고 제가 경험 쌓고 더 발전하고 성장해서 이제 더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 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감사했어요. 저는 솔직히 제가 남기일 감독님께서 이제 지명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했었어요. 안 다쳤으면 좋겠고요. 내년에 있는 이제 올림픽 본선 3위 안에 들어야지 또 올림픽을 또 나갈 수 있으니까 3위 안에 들어서 리우 올림픽에 이제 최종 명단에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동메달 안에 따서 이제 군대 문제도 해결하고 최고의 스토리죠. 제 목표입니다, 그게. 네. 저를 아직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솔직히. 광주FC 수비형 미드필드 40번 이찬동이고요. 경기도 많이 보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